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무덤에서 부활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생명의 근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생명의 근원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천국을 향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살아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내가 주와 함께 살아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넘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한 제자 또는 다른 한 제자 이렇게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는 그 제자는 요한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반응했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장사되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장사를 전체적으로 다 지휘하고 그의 무덤을 마련했던 것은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만났던 사람이기도 하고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이런 이야기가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를 예수님의 고난의 과정과 십자가의 죽으심까지 모두 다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의 현장에서 목격했던 막달라 마리아라는 한 여인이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 묻히시는 장면까지 모두 목격했던 것 같습니다. 마리아는 그 무덤의 장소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곳에 갔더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습니다. 분명히 이곳에 예수님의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습니다. 너무나 놀랐던 마리아는 자기 혼자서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제자들에게 가서 달려가서 그것을 알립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무덤까지 그리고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그곳에 단숨에 달려갑니다. 왜 단숨에 달려갔을까? 아, 예수님께서 드디어 부활하셨구나라는 그 믿음이 아니었다는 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믿음 때문이 아니라 어쩌면 예수님을 너무 싫어하던 사람들이 너무 많았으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탈취된 것은 아닌가, 시신이 훼손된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과 염려 때문에 아마도 그들은 열심히 달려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에게 한 가지 굉장히 재미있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마치 달리기 경주, 달리기 시합을 중계하는 듯한 내용, 이 내용이 여기에 들어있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재미난 이야기였습니다. 두 사람이 같이 뛰었는데 요한이 베드로보다 먼저 도착합니다. 어쩌면 요한이 베드로보다는 좀 젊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이 베드로보다 먼저 도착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베드로가 좀 뒤에 도착을 했는데 그 뒤늦게 도착한 베드로가 무덤 안에는 더 먼저 들어갑니다. 연륜이 있어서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나 아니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어떤 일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나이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뭘 하기는 너무 젊었다라든지 내가 뭘 하기는 너무 나이가 들었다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생명에는 나이랑은 별 상관이 없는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생명은 그저 생명이지 젊은 생명, 나이가 든 생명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나이는 그 나이에 맞게, 그 연수에 맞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 하나님 앞에 맡은 사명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나이가 좀 젊으면 젊은 대로, 나이가 좀 들었으면 나이가 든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특정한 순간에 내 삶에 사용이 되다가 불꽃같이 타오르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예전의 영광을, 예전의 그 삶을 반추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젊으면 젊은 대로, 나이가 들면 든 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는 그 쓰임에는 우리의 나이는 별로 중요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저도 이제 50대 중반으로 <laughs> 50대 중반으로 접어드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들 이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예전에는 할 수 있었던 일들을 잘 못하는 경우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갈 때, 예전에는 한 발 한 발 한 발 올라가다가 요즘에는 이렇게 한 발, 두 발씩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든지, 우리의 삶에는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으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마음이 힘들어지는 경우를 또 경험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게 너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말씀은 세월은 우리를 주관하지 않는다. 우리를 주관하는 건 세월이 아니다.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자랑할 것도, 그것을 가지고 아쉬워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나이가 젊으면 젊은 대로, 나이가 들면 든 대로, 나이가 젊으면 더 빨리 달려가게 만들어주시고, 나이가 들었으면 연륜으로 먼저 무덤에 들어가도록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다 소용있게 만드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생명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순간은 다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 생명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만 가치 있다는 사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젊었다, 내가 나이가 들었다, 내가 뭐 더 건강하다, 내가 좀 덜 건강하다, 뭐 이런 상황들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나의 생명이 하나님께 쓰임 받고 있는가. 쓰임 받을 때 가치가 있다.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젊어도 쓰임받지 못하면 방종입니다. 늙어도 쓰임받지 못하면 노쇠하고 고루한 존재일 뿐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젊어도 나이가 들어도 우리가 주님께 사용받고 있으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삶이 된다는 거지요. 작년에 목자 컨퍼런스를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목자 컨퍼런스를 갔을 때 그때 이제 휴스턴에는 허리케인이 왔었었고, 그리고 그 허리케인 때문에 원래 이제 저희가 머물려고 했었던 호텔에 정전이 되는 바람에 이제 그 교회에 있는 분들의 집에 이렇게 민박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저와 또 다른 목사님 한 분 이렇게 두 사람을 호스트해 주셨던 이제 성도님이 계시는데, 이제 목자님 집이 계시는데, 여기는 이제 더블 목자인 거예요. 이 가정이 세 분이 사시는데 아이는 없으신 집이요. 세 분이 사시는데 더블 목자이신 거예요. 남편분하고 아내분이 목자 목녀로 이제 한 목장을 섬기고 계시고, 아내의 어머니, 그러니까 이제 장모님인 셈이죠. 그렇죠? 장모님이 또 연세가 좀 드셔서 계시는데 이분이 또 이제 노인 목장의 목자로 이제 섬기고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두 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참 많은 은혜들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저에게 더 큰 은혜가 있었던 것은 누구와의 대화였나 하면 이 어머니와의 대화였습니다. 연세가 80이 훨씬 넘으셨던 분이셨는데, 연세가 80이 넘고 그러면 어떤, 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 이분이 이야기하시는 거는 뭔가 하면, 목사님, 우리 목장이 우리 교회에서 제일 좋아요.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목장이 우리 교회에서 제일 좋아요. 그래서 아니 어쩐 일이시냐 그러니까 우리 목장은 나이가 들어서 다들 사역하기가 이제 몸으로 사역하기가 힘드니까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역의 기도가 다 우리 목장으로 모여요. 그래서 만나면 우리는 기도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거기는 이제 그냥 일반 목장은 주중에 모이지만 연세가 드신 분들, 70 이상이 되신 분들의 목장은 주일날 모이는 걸 이제 그거 주일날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잠깐 모이는 걸 인정을 해주시거든요. 그렇게 이제 모이는 과정 속에서도 한 10명 정도 있는데 기도하고, 그리고 주중에 만나가지고 산책하러 이제 이렇게 운동하러 다니시는데 산책하고 운동하러 다녀도 늘 기도하면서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우리 기도가 없으면 우리 교회 사역은 하나도 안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목사님, 우리 목장 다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들어오는 거 쉬운 목장 아니에요? <laughs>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연세가 80이 훨씬 넘으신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가 거기에 탁 앉으셔가지고 이제는 인생의 마지막을 이야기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사역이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얼마나 멋진 모습인지 몰랐습니다. 얼마나 멋진 모습인지. 누군가에 의해서 이제는 그때쯤 되면 누군가에 의해서 누군가가 나를 좀 섬겨주기를 원하고 이제는 내가 젊은 시절에 교회에서 그만큼 헌신했으면 됐지 이런 생각 왜 안 할 나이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이 있고 그 사역을 나는 힘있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 목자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도 저렇게 나이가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었던 순간이었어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이 그겁니다. 생명이라는 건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만 가치가 있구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순간이 가치가 있는 거지 내가 젊었고 나이가 들었다. 내가 뭔가를 가지고 가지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용받는다. 어떤 상황에서든 쓰임받을 때 가치가 있다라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믿음과 관련되어 있다는 게 너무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을 강조하고 있나 하면 마리아도 베드로도 그리고 요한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그렇게 자주 말씀하셨던 내가 다시 살아날 거다라는 그 말씀을 믿지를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의 10절의 말씀 속에 여러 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가서 봤잖아요. 지금. 가서 보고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다른 제자들의 증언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마의 앞에 나타나셔서 자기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야 도마는 엎드리지요. 우리가 보겠지만 앞으로 만나겠지만 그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29절의 말씀이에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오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한번 곱씹어 보면 이것은 그저 보지 않고 무작정 믿는 그런 무조건적인 믿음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그 워딩을 좀 정확하게 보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야, 네가 본다고 믿을 것 같으냐? 보고도 못 믿는다. 그러니 믿음은 보고 믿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오늘의 제자들, 모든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도 못 믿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네가 본다고 믿을 것 같으냐? 사실 보고도 못 믿는 일이다. 그러므로 믿음은 보고야 믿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꼭 확인하고야 믿게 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꼭 확인하고야 확신하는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서야 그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누군가 나를 도와주고 있는 것을 보고서야 나도 그에게 마음을 열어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사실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상대가 어떻든 세상이 어떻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떻든 세상은 뭐라고 말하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는 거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먼저 그에게 마음을 열어보는 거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먼저 사랑해 보는 거다. 우리의 삶에서 확인하고 눈으로 보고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앞에서의 믿음이다. 이렇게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란 세상에 어떤 반응을 보이고 그리고 삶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더라도 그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잘해줘도 떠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특별히 목장에서 잘해준다고 남아있는 거 아닙니다. 잘해줘도 떠납니다. 사랑해서 모든 것을 내어줘도 사실은 잘 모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그 반응에 내 삶을 맡기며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 반응 때문에 아, 이 정도만 하고 말아야지. 우리 마음 딱 닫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영원 구원의 길을 우리가 포기하며 걸어갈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우리는 그저 우리의 길을 걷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믿음은 좀 외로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가치관과는 좀 다른 길로 걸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잘해주는 사람을 잘해주고 너를 미워하는 것 같은 사람은 쌩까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세상의 이야기와는 좀 다른 이야기를 우리에게 살아가도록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믿음은 좀 외로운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믿는 길이 결코 넓은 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오늘도 그 외로운 길을 함께 동행해 주시는 주님과 걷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 좀 외로운 길을 걷는다고 하더라도 나의 그 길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치로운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나의 나이와 상관없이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나를 사용해 주시기만 하면 내가 그 주님의 사용하시는 그 과정 안에서 나의 삶의 가치를 발견하는 그것을 믿어드릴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나이가 젊으면 젊다고, 나이가 좀 있으면 나이가 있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모든 조건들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언가를 하지 못하는 이유로 만들면서 살아가는 때가 많습니다. 주님, 내가 이것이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안 돼 라고 이야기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한 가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내 삶에 있는 어떤 상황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속에서 이루는 것에 방해를 할 수가 없다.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먼저 달려가게 만드는 요한을 사용하시는 곳이, 무덤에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연륜을 가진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곳이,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삶은 그 상황과 때에 따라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삶이라는 것을 주님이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가치롭게 만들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믿어드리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의 가치관과는 좀 다른 길, 주님께서 걸어가라고 이야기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세계관으로 살아가는 과정 속에 주님이여, 우리가 주님 안에서 좀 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내 삶에 있는 길이 좀 외롭다 하더라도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길을 나와 함께 걸어가는 주님이 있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